안녕하십니까. 해남교육뉴스입니다. 학생 수가 다섯 명이었다가 일흔 명을 넘어서면서 이천십오 년에 분교에서 본교로 승격한 서정초등학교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서정초는 전교생 가운데 해남읍에서 통학하는 학생이 전체의 구십 퍼센트로 지역민과 학부모, 학교가 함께 만들어가는 학교입니다. 학생들은 매달 다모임을 통해 학교와 관련된 안건을 해결하고 가까운 달마산과 미황사를 찾아 생태체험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부모들은 바느질 동아리, 목공 동아리 등 교육기부 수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서정초는 이 학기에 졸업생과 함께하는 서정인의 날 행사를 열고 신입생 유치활동도 펴나갈 계획입니다. 네 개의 중학교 학생들이 한자리에 모인 체육 한마당 행사가 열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지난 십육 일 황산중학교에서는 우수영중, 산이중, 화원중, 황산중 학생 이백이십여 명이 모여 체육 한마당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날 체육 한마당은 축구, 발야구, 이어달리기 등의 순으로 진행되었고 개성이 넘치는 문구가 담긴 피켓을 들고 열띤 응원전이 펼쳐졌습니다. 화원중 학생들은 친화력이 돋보였고 황산중 학생들은 피구와 줄다리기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산이중 학생들은 발야구와 이어달리기를 잘했고 우수영중은 주말까지도 축구 연습을 한 결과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해남군 지역아동센터 연합회가 해남군민광장에서 내가 그린 해남 행사를 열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해남에 있는 스물네 개 지역아동센터와 자원순환연구회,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등 십여 개 기관단체가 참여해 다양한 전시 체험 부스 등을 운영했습니다. 체험 부스에서는 에코백 재활용 가방 만들기, 양말목 공예, 기후대응 부채 만들기 등이 펼쳐졌고 재활용품을 이용한 딱지치기와 제기차기 등 놀이마당이 연출됐습니다. 한편 이날 참석자들은 이엠 흑공을 함께 만들어 면단위 하천에 던지는 행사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현산초등학교가 탄소 중립 프로젝트인 푸른 마음 동아리 이 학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푸른 마음 동아리는 기후위기 대응을 주제로 두 명의 마을 교사와 학생들이 일 년 동안 환경보호를 실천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이 학기 첫 활동으로 학생들은 학교 놀이터 모래를 어떻게 하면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를 주제로 전교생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학생들은 채와 자석을 사용하는 등의 의견을 냈고 필요한 준비물을 갖춰 직접 모래를 정화하는 활동을 펼쳤습니다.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